네, 안녕하세요. 팩트코인 채널의 강밀입니다. 자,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의 상승과 함께 많은 종목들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의 계좌는 어떠신가요? 자, 이번 영상에서 오랜만에 이 도지코인에 대해서, 그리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투자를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까지 이어질지 중요한 내용 가득 담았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. 자, 비트코인이 육만 삼천 달러까지 치솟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 심리는 극단적 탐욕 상태에 도달을 했습니다. 최근에 이제 코인 투자를 쉬고 계셨던 분들도 어마어마하게 연락이 많이 오는 그런 상태예요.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과 비교를 했을 때 비트코인 신규 주소, 그리고 on-chain transaction 규모, 그리고 구글에서의 비트코인 검색은 이천이십일 년 강세장과 비교를 해서 아직은 크게 낮은 수준이다. 아직 차분한 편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현재 상승장이 소매 투자자들보다 기관의 주도로 끌어올려졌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아, 소매 투자자던 기관이던 오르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? 누가 투자한 게 뭐가 중요해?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영상에서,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. 여기서 브리핑 계속 올려드리면서 어떠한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서 대응을 해야 조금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. 자, 말이 나온 김에 현재 많은 분들이 수익 랠리를 이어가는 가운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고래 시그널 텔레그램 현황을 좀 알려드릴게요. 오늘도 정말 많은 인증이 올라왔는데 전체적인 시장 상황을 분석을 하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기관이 주도하는 상승세에서 수혜받는 알트코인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특히나 이 저평가된 에이아이 코인이죠. 이 메타디움, 의사파업과 관련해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고 이렇게 수익 인증 계속 받고 있습니다. 저희 정보공유방에서는 영상에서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고 깊은 내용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으니까요. 조금 더 빠르게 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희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FOMO 랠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려면 소매 투자자들의 참여가 늘어나야 됩니다. 자, 그 신호탄으로 밈코인들, 특히 대표적인 코인이죠. 이 도지코인. 도지코인의 급등이 시작이 되었는데요. 자, 굉장히 반가운 차트예요. 최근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보이면서 자, FOMO 랠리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. 한 번 수익이 나면 어마무시한 수익을 가져다준 종목이지만 최근에 좀 오랫동안 쉬었어요. 자, 흥미롭게도 이 도지코인 랠리를 불러일으키는 일론 머스크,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이제 최근 애플의 애플카 사업 포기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을 했죠.
이것은 이 도지코인에도 추가 상승 동력을 제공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도 저희 정보 공유방에서 좀 디테일한 내용들 제가 올려드린 자료 확인을 하시고요. 이 모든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전달을 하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본격적인 FOMO랠리 초입에서 대장 밈코인, 이 도지코인을 포함한 다음 상승 알트코인에 대해서도 그 전략에 대해서도 저희 고래 시그널 방에 함께 논의를 하면서 자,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혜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를 좀 해볼게요. 저희 고래 시그널 텔레그램 방은 실시간 시장 분석, 그리고 전략 공유, 암호화폐 시장이 정말 빠르게 급변화하는 것처럼 빠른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실시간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리고 저평가된 급등 코인 소개. 자, 급등이 보이는, 급등이 예상되는, 근데 찍는 게 아니에요. 전체적인 경제 흐름과 시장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로 인해서 어떤 섹터가 어떤 종목이 급등을 할 것이다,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고래 시그널만의 분석을 통해서 발굴한 이 급등 예상 코인 공유 받으시면 수익의 확률이 높아진다는 점 입장하셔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진행하고 있는 특별 이벤트, airdrop 이벤트입니다. 자, 고래 시그널방 회원들을 위해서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airdrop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선착순 백 명이에요. 여러분들이 투자를 함에 있어서 좀 원동력이 생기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세요. 자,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말씀드렸던 이 시장의 흐름 간단히 소개를 하면서 이 도지코인의 방향 그리고 다음 급등 종목들 말씀을 드렸는데 이 소매 투자자들의 참여도를 체크하면서 이게 왜 중요한지 조금 더 자세한 내용 확인과 함께, 그리고 이 도지코인의 상승 동력이 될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의 행보까지 실시간으로 공유 받으실 분들 꼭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시고요. 자, 시장에서 한 발 앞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아직 나는 수익이 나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되돌아보시면서 체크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여정을 위해서 제 채널과 그리고 제가 항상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올게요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